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지난주 에르메스 특집에 이은 샤넬 특집입니다. 스테디부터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까지 준비해봤고요. Yulluv 꼼꼼 리뷰 시작해볼게요. Go! 첫 번째 가방은 예물백 1순위, 웨이팅 1순위, 샤넬을 대표하는 클래식 미디움입니다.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아서 현재 1,300만 원대가 되었더라고요. 샤넬의 얼굴과도 같은 백이고 고급스럽고 우아한 매력이 정말 가득 담겨있는 라인입니다. 블랙 컬러가 아무래도 무난하다 보니 인기가 많은데 많은 사람이 구매하다 보니 결혼식장에 가면 좀 겹칠 확률이 높다는 그런 리스크가 있어요. 블랙 가방은 또 우리 장롱에 몇 개씩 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에는 이렇게 밝고 사랑스러운 컬러감을 더해서 캐주얼하게 매기에도 좋고 또 포멀하게 매기에도 좋은 그런 포인트 아이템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러블리한 핑크 컬러라서 겨울에 아이보리 코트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편안하게 매기에도 좋고 좀 격식 차리기에도 좋은, 봄에는 또 트위드 원피스에 이 핑크 컬러 매주면 너무 예쁘겠죠? 내부는 이렇게 중간 플랩이 하나 더 있어요. 클래식의 시그니처죠. 짠! 다음은 샤넬백 중에 가장 역사가 깊은 2.55 백입니다. 가브리엘 샤넬이 1955년 2월에 만들어서 2.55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이 가방이 나오기 전까지의 대부분 가방들은 뭐 캐리어처럼 끌거나 들고 다녔었다고 해요. 이 2.55 백을 기점으로 어깨에 매는 가방이 대거 나오기 시작했다는 점. 샤넬이 워낙 실용적이고 편안한 차림을 추구하는 디자이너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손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숄더백입니다. 빈티지 가죽의 미니 사이즈고 CC 로고가 없어서 조금 더 미니멀하고 튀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근데 또 이 마드모아젤 락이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아니 왜 샤넬 로고도 없는데 저 가방을 비싼 돈 주고 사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보다 보니까 이 2.55 백만의 매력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로고 플레이나 막 로고 빡! 나 명품이야! 이런 느낌 좀 부담스러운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은 라인입니다. 짧은 숄더로 멜 수도 있고요. 체인을 조절해서 캐주얼한 크로스백으로도 연출할 수 있어요. 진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죠. 내부는 심플하게 한 칸으로 되어 있어요. 다음은 코코 핸들 미니 사이즈예요. 제가 스몰 미디움은 보여드린 적 있었는데 미니는 또 처음이죠. 완전 앙증맞고 귀여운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또 옆면이 넓기 때문에 활용도가 꽤 있는 편이고요. 팩트, 화장품 이런 거 잘 들어간다는. 앞쪽에 시그니처 로고를 열어주면 되고 작지만 나름 내부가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깔끔하게 정리해서 수납하기 좋겠죠? 이렇게 top handle로 들면 굉장히 포멀한 느낌이 드는데 또 이 체인을 이용해서 크로스로 매주면 깔끔하고 캐주얼한 룩에도 진짜 잘 어울리는 백이에요. 청바지에 그냥 흰색 블라우스 입고 요거 매줘도 진짜 예쁘겠죠? 특히 이 미니 사이즈가 캐주얼의 찰떡입니다.
전체적으로 캐비어 스킨에 또 바닥에 스터드 포인트까지 있어서 스크래치나 오염 걱정 없이 편안하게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백입니다. 미니백 좋아하는 분, 근데 또 미니 크로스백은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 요 코코 핸들 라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은 유니크하고 그렇지만 클래식한 여러분 따끈따끈 신상 샤넬 22백 미니 사이즈예요. 같은 컬러, 같은 사이즈의 가방을 제니님이 공항에 딱 들고 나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랄까 약간 밝고 경쾌하면서도 또 거기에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기존 22백 사이즈가 스몰도 꽤 크거든요. 그래서 아, 나 좀 작은 사이즈 좋아하는데 하셨던 분들께 진짜 특히 보여드리고 싶었던 미니 사이즈예요. 완전 귀염귀염하고 그리고 장식이 엄청 많아요. 짧은 핸들 포인트도 있고 long strap, long strap은 심지어 두 줄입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코인 장식까지. 그래서 미니 사이즈는 이 장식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는 것도 또 장점이에요. 이렇게 들면 귀여운 top handle 백이 되겠죠. 긴 스트랩을 이용해서 크로스로까지 연출할 수 있다는 거. 너무 귀엽다, 그쵸? 이 아이보리 컬러가 완전 밝은 형광등 화이트가 아니라서 특히 예쁘더라고요. 은은한 크림색? 근데 크림색 중에는 조금 밝은 화사한 크림. 안쪽에도 샤넬 시그니처 퀼팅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는 미니이지만 굉장히 자연스러운 쉐입의 가방이다 보니까 수납은 꽤 잘 됩니다. 팩트, 뭐 립, 핸드폰 이런 거 쏙쏙 다 넣고 데일리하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백이에요. 다음은 클래식 뉴미니 사이즈예요. 뉴미니는 petit sac이라고 불리우는 17cm 그리고 요 20cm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20이 더 실용적인 사이즈다 보니까 인기가 많고 또 시즌별로 다양한 스타일로 출시된다는 점. 클래식 라인을 그대로 사이즈만 줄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개인적으로 클래식 미디움보다도 이 뉴미니를 좋아합니다. 물론 막 resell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 클미를 사야 한다 이런 분도 계시겠지만, 만약에 그걸 생각하지 않고 나의 활용도만 본다 한다면 미니백 좋아하는 분은 이 뉴미니 진짜 뽕 뽑을 수 있어요. 정말 손이 많이 가는 백이고 어떠한 옷차림에도 툭툭 걸쳐매주면 쉽게 여기저기 잘 어울려요. 가죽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게 patent다 보니까 광이 돌잖아요. 같은 블랙 컬러임에도 한 번 더 눈길이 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집에 블랙만 많은 분들 있잖아요. 아, 나 컬러 도전하긴 어려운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블랙만 쌓여간다. 이 patent 가죽으로 한번 포인트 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부는 한 칸으로 되어 있고 핸드폰, 립, 차키, 팩트 이런 기본적인 수납이 되는 아주 활용도 높은 사이즈입니다. 이번 가방은 작년 신상이었던 완전 귀요미 top handle 미니백이에요. 컬러가 일단 엄청나게 러블리하죠. 딸기 우유 그 자체입니다. 위쪽에 코코 디테일이 포인트고 약간은 레트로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풍겨요. 1900년대 뉴욕 한복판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번화가의 네온사인 간판?
그런 느낌도 들어요. 핸들에 이렇게 포인트를 준 대신 체인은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거의 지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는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고 편하게 자석으로 열고 닫는 방식이에요. 워낙 귀여운 디자인이라 꾸안꾸 차림에도 특히 잘 어울리고 어떤 룩에도 쉽게 어울리는 만능백. 이런 백은 워낙 포인트감 있으면서도 가볍게 쓰기 좋으니까 세컨 백으로 쓰기에도 좋겠죠? 다음은 classic of classic 보이백입니다. 다이아몬드 퀼팅 디자인이고요. 빈티지한 골드로 되어 있어요. 보이백은 이 퀼팅도 다이아몬드, 쉐브론, 패턴, 트위드 등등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고 그리고 이 로고와 체인도 금장, 은장, 빈티지 등등 느낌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조합으로 고르느냐에 따라서 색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게 또 장점이에요. 짧게 숄더백으로도 연출할 수 있고 체인을 조절해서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는 클래식백보다는 조금 더 보이시하고 캐주얼한 매력이 느껴지는 백입니다. 옆면도 굉장히 도톰해서 수납도 잘 돼요. 또 내부도 통 한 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것저것 막 수납하기에 클래식 라인보다 훨씬 더 편합니다. 여러분 오늘 샤넬 특집 이렇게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도 에픽원에서 가방을 이렇게 제공해주셔서 여러분들께 풍성하게 보여드릴 수 있었어요. 에픽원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프리미엄 resell shop이라서 정품 인증이 확실하고 또 구하기 어려운 라인들 뭐 샤넬, 에르메스, 디올, 셀린느 등등 다양한 라인들 그리고 다양한 컬러를 만나볼 수 있어요. 혹시 명품 구매를 고민 중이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본문 더보기에 링크와 그리고 자세한 내용들 또 첨부해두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또 풍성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